2억 년 전 동물 무려 미라 화석 상태로 발견됐다. 고생물학계 흥분의 도가니. 흥분의 도가니였다가 얼굴 보고 팍 식어버리는 거지. 안녕하세요, 우정잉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요, 못생긴 공룡 알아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못생긴 동물, 못생긴 식물 뭐 이렇게 시리즈 다 했는데 이번엔 공룡편 한번 가져왔습니다. 공룡 또 종류도 다양하고 뭐 많은데 과연 어떤 못생긴 공룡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못생긴 공룡 하니까 벌써 물어봤어. 마이아사우라, 산퉁고사우루스, 누로사우루스, 기간토랍투스. 제가 보기엔 진짜 못생겼어요. <laughs> 작성자가 보증하는 진짜 못생긴 공룡들입니다. 한번 확인해볼게요. 마이아사우라. 아, 요렇게 생겼다? 뭐 특출나게 못생겼다기보다는 그냥저냥하게 생긴 것 같은데 새끼들도 귀엽게 생겼고 그렇게까지 못생겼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좀 호감상인데? 귀엽게 생겼는데요? 와, 근데 이거는 거의 안티죠? 못 나온 사진 가지고 이렇게 해도 돼? 자, 산퉁고사우루스 보겠습니다. 산퉁고사우루스. <laughs> 일단 비율이 좀 너무 좀 안 좋네. 비율이 좀 썩었어요. 뭔가 일어날 듯 말 듯 주춤주춤 몸이 좀 구리게 생겼네. 사족보행을 하자니 조금 그렇고 이족보행을 하자니 조금 그렇고 좀 애매하게 생겼네. 뭐냐? 뭘 하고 싶은 건데? 그림이 특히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척추 측만증이 좀 제대로 왔죠? 앞발이 왜 이렇게 기냐고요? 모르겠어. 이게 티라노에 익숙해져서 그런지 얘가 좀 어정쩡한 것 같이 생겼어. 왜 이렇게 띨빵하게 생겼지? 뒤지게 띨빵하게 생겼네. 이 눈알 보소, 이 이빨 보소. 이빨 다 뽑힘? 이거 뭐임? 기간토랍토르. 야, 이름부터가 그죠? 심지어 이만하게 생겼어? 사람보다 훨씬 크네. 8m, 몸길이 추정치 8m래요. 개소름 돋네? 이런 식으로 구애의 춤도 췄다고 합니다. 8m짜리가 여러분들 춤춘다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온갖 난리 부르스 쳐대면서 난리친다 난리쳐. 21세기에 살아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이렇게 8m짜리가 꼴깍 떨어대는 것도 안 볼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인 것 같긴 합니다. 생긴 것만 보면요, 개 잘 춰야 됩니다. 춤을.
저러고 차인데.
뉴진스처럼 춤을 춰야 돼.
페고마스탁스 제보합니다.
와, 이거는 제보 받을 만하게 생겼다. 내가 봤을 때 쥬라식 월드 주인공이 아마 페고마스탁스였으면 애기들 다 울고 공룡이 지금 같은 인기를 누리지 못할 거야. 와, 얘 생긴 거 봐. 좀비같이 생겼어. 와, 레전드로 생겼다. 아, 보기 싫어. 걔 못생겼다. 내 친구 닮았다. <laughs> 뭐라고요? 아니, 내 친구 닮았다 뭐야. 파레이아사우루스. 와, 이거 뭐야?
다른 애들이 살벌해서 저 정도면 귀여울지도?
나쁘지 않게 좀 느껴지긴 해. 근데 이 얼굴에 여드름이 너무 많이 났어. 뿔이 날라면 나고 말라면 말고 하지 뭐 이렇게 여드름이 왜 이렇게 많이 났을까? 뿔 뽑아주고 싶네. 그리고 다른 곳은 얼굴은 이렇게 쌀벌하게 삐어씩 많이 해놓고 다른 곳은 매끈한 것도 조금 이해가 안 가긴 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푸시타코사우루스. 와, 얘도 진짜 못생겼네. 와, 레전드다. 티라노가 걔 잘생기게 느껴져. 내가 아는 그런 공룡이랑 새랑 막 섞어놓은 것 같아. 생긴 거 꼬라지 보세요. 이게 뭐냐? 왜 이렇게 생명체 같이 생겼어? 얼굴이 되다 말았어. 일단은 입툭 튀다. 이게 사람이 너무 입툭 튀면은 좀 안 예뻐 보여. 저는 좀 코가 낮아서 더 입툭 튀처럼 보이긴 하는데 아무튼 이 정도는 아니잖아요, 전. 근데 입툭 튀인 거부터가 조금 호감도를 갉아먹고요. <laughs> 이 옹졸한 털, 이 부시는 뭐죠? 제가 본 거 중에는 이 친구가 최악이네요.
이분 티라노님 팬이신가요? 푸시타코님 팬으로서 불쾌하네요. PPAT 땄습니다.
푸시타코 팬이세요? 아, 그럼 하나 물어볼게요. 푸시타코 팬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점이, 푸시타코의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셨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매력이 너무 없게 느껴진다. 얼굴이 일단 너무 못생겼다. 새끼는 귀엽다고요? 새끼야 뭐. 독부 타령 새끼도 귀엽죠. 새로 갈랑말랑 하는 애들이 다 못생겼네. 이건 또 뭐야? 시노사우롭테릭스. 올해 지도 공룡이라고, 그죠? 이런 거 공룡 아니야. 공룡은 으앙 으앙 이런 게 공룡이지. 얘는 소리 내봤자 이렇게밖에 못 낼 것 같은데 이게 무슨 공룡? 얘는 진짜 와. 푸시타코사우루스랑 친구하는 상상 중. 푸시타코사우루스야, 내가 너 그려줄게. 가만히 있어봐. 다 그렸다. 짜자잔. 뭐야? 나 이렇게 생겼어? 볼에 뿔이 왜 있는 거야, 애초에? 볼하트도 못해. 볼하트 하려고 하면 찔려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안 찔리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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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제 최애 공룡 평가해주세요. 파키, 케팔로. 아, 그러니까 이 공룡을 제일 좋아한다는 거죠? 일단 말씀을 드리면 좀비 공룡 같이 생겼어요. 라오어에 나오는 호자 바이러스에 감염돼가지고 머리가 이제 딱딱하게 돌처럼 굳어버린 그런 공룡처럼 생겼고요. 머리라는 게 우리한테 있어서 되게 중요한 뇌, 이쪽이 되게 중요한 곳인데 또 불구하고 팔로 때릴 수도 있고 다리로 때릴 수도 있고 꼬리로 때릴 수도 있고 물어 뜯을 수도 있는데 머리로 박치기를 하겠다는 그런 발상, 그런 원초적이고 무식한 발상, 열이 받는 것 같아요. 리스트로사우루스.
와, 이런 말 해도 되나? 벌레같이 생겼다. 제가 봤을 때는 제일 못생긴 것 같아요. 이때까지 본 공룡 중에서 와, 이렇게 못생기기가 쉽지 않은데 와, 이것 봐. 복원하는 사람이 3D 작업을 할 때 그래도 이거 좀 심하지 않을까 하면서 그래도 뭐 어차피 복원도인데 하면서 조금이라도 이거를 해주지 않았다는 게 뭐야, 예쁨을 못 샀다는 거죠. 사회생활을 못했다는 뜻이에요. 복원해주는 측에서도 얘가 말도 조금 더 잘 듣고 명함도 조금 한 번씩 더 돌리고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하면서 비타 500이라도 하나씩 돌리고 했으면은 복원도 만드는 사람들이 아유 그래도 리스트로사우루스 걔는 생긴 건 좀 그래도 애가 좀 착해. 그걸 보다 보면 좀 호감상이야. 사진도 좀 예쁜 걸로 써주자 이렇게 될 텐데 그게 아닌 거야. 행동도 눈치 없이 한 거야. 눈치 없이 그냥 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뭐 이렇게 한 거야. 2억 년 전 동물 무려 미라 화석 상태로 발견됐다. 고생물학계 흥분의 도가니. 흥분의 도가니였다가 얼굴 보고 팍 식어버리는 거지. 이름 뭐야? 리스트로사우루스 1등. 에스테메노수쿠스. 와, 이게 뭐야? 얼굴이야? 아니면 사막에 있는 선인장이야? 뭐야? 뿔이 좀 되게 특이하게 나 있어. 와, 이건 진짜 꿈에 나올까 무섭게 생겼다. 스피노사우루스 최신 복원도요. 자, 스피노사우루스 최신 복원도 근황. 아니 거짓말. 제일 이미지가 추락한 공룡 스피노사우루스. 당시 복원도 거의 티라노급 포스로 요렇게. 근데 갑자기 수중생물설이 주장되면서 물갈퀴가 생기고 사족 보행설 제기되면서 역변시장. 이게 공룡이 결국에 우리가 본 적은 없다 보니까 너프와 버프를 반복하면서 이게 떠오르는 공룡이 있고 또 다시 죽는 공룡도 있고 밸런스 패치가 계속해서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도 걱정하지 마세요. 님은 버프 받을 일 없으니까 희망 가지지 마세요. 아시겠죠? 마치겠습니다. 눈이 안 좋네요. 못생긴 공룡들 보니까. 그래, 아니 이렇게 생겨야지. 갈 거야. 다 봤어. 딴 거 안 볼 거야? 이거 안 볼 거야? 갈 거야? 진짜 갈 거야? 다 봤어? 다른 영상 안 본 거 안 볼 거야? 아.